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김호중 거짓말 여론전, 팬덤 방탄에 기댄 사회병폐 종합세트 방탄 면책 특권을 거머쥔 전략과 유사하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조정훈 당대표 출마 않겠다. 한동훈 총선 책임론 띄우다 역풍에 꼬리. 심판이 선수로 뛰려 한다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총선백서특별위원회 위원장인 조정훈 의원이 21차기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4.10 총선 참패 원인을 따지면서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책임론을 부각하고 이를 본인의 당권 도전 발판으로 삼으려 한다는 비판이 불거지자 진화에 나선 것입니다. 조 위원장은 이날 입장문을 내 확실히 밝히지 않으면 우리 당의 분열과 혼란이 커질 것이 염려돼 이 말씀부터 드린다며 당대표에 출마하지 않는다고 말했고, 이어 백서는 특정인이나 특정 세력을 공격하지 않고 국민의힘만 생각하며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조 위원장은 여러 인터뷰를 통해 한동훈 책임론을 강조하는 동시에 당권 도전을 시사하는 발언을 잇따라 했으며, 총선 패배 관련 질문에 한 전 위원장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부정하겠나라고 말하고 당대표 출마 관련 질문엔 당을 위해 희생이 필요하다면 어떤 역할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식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총선백서 특위 관계자는 국민일보와의 통화에서 조 위원장이 한 전 위원장을 비판하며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있다고 말했으며, 국민의힘 관계자도 친윤 친윤석열계 당대표 후보로 자신의 정치적 체급을 올리려는 것 아니겠나라며 수도권 험지에서 재선에 성공의 출마 명분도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당내에서는 조 위원장을 향해 심판이 선수로 뛰려 한다는 비판이 쏟아졌다. 박상수 인천 서구갑 당협위원장은 이날 MBC 라디오에서 선수로 뛸 거면 심판을 내려놓고 뛰는 게 맞는다고 말했다. 김재섭 당선인도 SBS 라디오에서 지금이라도 입장 표명을 분명히 하는 게 좋다고 지적했다. 조 위원장이 띄운 한동훈 책임론을 둘러싸고도 반감이 분출했고, 박 위원장은 조 위원장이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한동훈 책임이라고 하는데 당대표 여론조사를 보면 한 전 위원장 지지율이 거의 60%입니다. 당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소리라며 왜 결론을 정해놓은 듯한 이야기를 계속하나라고 비판했습니다. 총선백서 특위 관계자도 조 위원장이 한 전 위원장을 공격하려고 총선백서를 만든다는 오해를 살 수 있도록 행동했다고 지적했으며, 조 위원장은 지난 18일 CBS 라디오에서 친윤계 당대표로 나오려 한 전 위원장과 대립각을 세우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에 제가 벌써 당대표급으로 올라갔나?
저는 신입사원이라며 저는 친윤도 아니고 비윤 비윤석열도 아니고 약간 무윤 윤석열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은 전당대회 룰 개정에 속도를 낼 전망으로 당 원로들은 이날 황우여 비상대책위원장을 만나 차기 전당대회에서는 당원 투표 100% 규정을 개정해 국민 여론조사를 반영해야 한다는 뜻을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준상 상임고문은 기자들과 만나 대체로 당심과 민심을 적절히 배분하는 게 좋지 않겠다는 의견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조정훈 의원의 최근 행보와 발언들을 통해 볼 때 그는 정치적 이해득실을 고려한 선택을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정치인에게 종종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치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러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 수 있는지, 그리고 조정훈 의원과 같은 정치인의 말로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조정훈 의원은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비판하면서도 동시에 당권 도전을 시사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는 정치적 일관성의 부족을 보여주며 유권자들과 당원들에게 신뢰를 잃을 수 있으며 당내에서 조 의원을 향한 비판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입지를 약화시킵니다. 심판이 선수로 뛰려 한다는 비판은 그가 객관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조 의원이 친윤, 비윤, 무윤이라는 입장을 표명하면서도 혼란을 틈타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모습은 당내 파벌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어느 쪽에서도 확실한 지지를 받지 못하게 만들 수 있으며 지지 기반이 불명확해지면서 조 의원은 당내에서 고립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차기 선거에서 그의 재선 가능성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차기 지도부 선출 전당대회에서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은 일종의 방어적 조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정치적 기회를 스스로 포기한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으며 향후 지도부 진출에 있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당내에서의 영향력이 감소하면서 주요 정책 결정 과정에서 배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정치적 생명력을 단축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조 의원이 현재의 논란을 극복하고 당내에서 새로운 정책 및 비전을 제시한다면 그의 정치적 입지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만 현재의 비판을 효과적으로 무마하고 당내 지지를 다시 확보해야만 가능하며 다른 유력 정치인들과의 연대를 통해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는 전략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내 파벌을 초월한 협력과 신뢰 구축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조정훈 의원이 현재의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그의 정치적 미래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치적 신뢰를 회복하고 일관된 비전과 정책을 제시하며 당내 지지를 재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그는 정치적 고립과 영향력 감소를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다른 정치인들에게도 교훈이 될 수 있으며 일관성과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정치적 생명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